이라고 하죠. 먹방계 대표 주자 밴쯔 씨는 조회수 오억 뷰 이상, 구독자 이백팔십칠만 명으로 톱텐 안에 드는 유명 크리에이터입니다. 많은 사람들 먹방은 밴쯔다라는 이야기를 할 만큼 먹방계의 아이콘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깔끔한 진행과 함께 아주 많은 양의 음식을 먹음직스럽게 잘 먹는 모습으로 대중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입장해 주셔서 좀 멋진 포즈 좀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오른쪽 한번 봐주시겠어요?
멋진 포즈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조금은 어색한 것도 같은데요.
<laughs> 네. 자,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laughs> 네, 좌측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정말 한 달 식대만 오백만 원이라고 하죠.
와, 네.
자, 정말 엄청난 푸드파이터임에도 불구하고 하루 여덟 시간 이상 운동에 투자를 할 만큼 조각 같은 몸매를 갖고 있죠.
네, 정말 위대한 먹방계 크리에이터 밴쯔 씨, 네, 레드카펫은 여기까지 아쉽지만 진행해 보겠고요.
네.
네, 무대 오른편으로 퇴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밴쯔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밴쯔 씨의 모습 이렇게 보니까 상당히.